뭐라 썼냐면, 직각삼각형인데, 이거 뭐라 써있냐, 이게? 여기 A라고 여기 써있네, A. 각이. 여기 45도래. 그때 뭐라고? 탄젠트 A 값을 구하세요. 이랬네? 보세요. 탄젠트 A니까 뭐가 돼? 탄젠트 A라고 했으니까 뭐냐면 여기 1분의네, 그지? 1을 줬으니까 1분의 이거지? 1분의 이건데 여기는 1인 건 알겠지? 됐어? 근데 뭐야? 여기가 모르겠네, 여기를. 근데 뭐라고 써있어, 거기가? 아하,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요? 이랬네. 자, 탄젠트 A는 일단 뭐라고? 1 더하기 AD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. 그죠? 분의? 뭐 1분의 이거니까 이거잖아. 그지? 이제? 그럼 요거 AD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, 봐봐. 2라고 2라면 여기 뭐가 되니? 루트 2지? 그럼 여기도 루트 2네. 괜찮아? 그래서 그 탄젠트 A는 뭐라고? 1은 뭐 써볼 필요 없으니까 1 더하기 루트 2가 탄젠트 A의 값이 되겠네. 괜찮아?